하나님의 옛날 이야기, 그 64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악한 왕이었던 아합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을 때 그곳에는 하나님이 아닌 가짜 신들이 넘쳐나고 있었어요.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은 하나님을 너무너무 싫어했거든요. 그래서 두 사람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바알이라는 가짜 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매우 괴롭혔죠.
뭐야, 하나님? 그런 거 다 치워버려. 이제 우리 북이스라엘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다.
그렇게 아합과 이세벨은 바알과 아세라를 위한 신전을 매우 크게 짓고 850명의 거짓 선지자들을 데려다 바알과 아세라를 위해 일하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북이스라엘을 보시고는 한 사람을 보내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려 하셨어요. 그 사람은 바로 엘리야 선지자였죠. 그렇게 엘리야는 아합 왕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당신이 하나님을 버린 일로 이제 이 땅에는 한 방울의 비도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비는 멈출 것입니다. 그날부터 북이스라엘에는 정말로 한 방울의 비도 오지 않았어요. 온 땅은 말라버렸고 사람들은 마실 물이 없어 힘들어했죠. 우물도 마르고 그렇게 식물도 자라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경고에도 아합은 회개하는 대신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여봐라, 저 엘리야를 찾아서 당장 내 앞으로 끌고 와라.
엘리야는 그런 아합을 피해 광야로 도망을 갔죠. 그런데 어쩌죠? 광야에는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었어요. 깍! 깍! 응? 그런데 저게 뭐죠? 까마귀? 우와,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 엘리야에게 빵과 고기를 가져다 주셨어요.
배달의 민족 주문.
하나님께서 자신의 선지자인 엘리야를 돌보셨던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 어느 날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이제 때가 되었다. 저 악한 아합에게 가서 누가 진짜 하나님인지를 보여주거라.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합 왕을 찾아가 이야기했어요. 왕이시여, 아직도 알지 못하시나이까? 자, 이제 모든 백성들 앞에서 진짜 하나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가짜 신들의 대결이 시작되었어요. 바알 선지자 450명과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한 사람의 대결이었죠. 엘리야는 이야기했어요. 자, 이제 하늘에서 우리가 쌓은 제단에 불을 내리시는 분이 진짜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모두가 갈멜산에 모였어요. 먼저 제단을 쌓은 건 바알의 선지자들이었죠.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은 제단을 쌓고 아침부터 소리쳤어요. 바알이시여, 불을 내려주소서. 불이요 불, 파이어! 불을 내려주소서. 소리를 지르고 춤을 추고 절을 하고 노래를 불렀지만 그 제단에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결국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은 지쳐 쓰러지고 말았죠. 그때 엘리야가 조용히 일어났어요. 무너진 하나님의 제단을 다시 쌓고 올려진 제물 위에 물을 가득 부었죠. 제단 옆 도랑에까지 물이 넘쳐 흐를 정도로 말이에요. 그렇게 엘리야는 조용히 무릎을 꿇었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오늘 이 모든 백성에게 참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보여주십시오. 그 순간 하늘이 밝아지더니 큰 불이 하늘에서 제단으로 떨어졌어요. 그 불은 제물도 나무도 돌도 물도 모두 태워버렸죠. 백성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무릎을 꿇고 크게 외쳤죠.
이제 우리가 알겠습니다. 진짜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이십니다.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아합 왕과 이세벨은 그 놀라운 장면을 보고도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런 엘리야를 없애기 위해 군대를 동원해 그를 쫓기 시작했죠. 여러분, 이 땅의 유일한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세요.
그분만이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하실 수 있죠. 하지만 딱딱하게 굳어버린 마음은 그런 하나님을 볼 수는 있어도 믿을 수는 없을 거예요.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드리고 그런 하나님을 믿음으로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 모두 오늘도 샬롬.